고맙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여러분들께 미스터로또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한 지 1년 4개월이 되었는데요.
저희 인생의 로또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우리는 끝까지 있으니까 그래도 전 멤버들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오늘 특별한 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아니 사실 오늘 이쁘게 입고 오면 PD가 우리를 소개팅을 해준다는 거 아니야?
너무 떨려.
진심 누나.
뭐야? 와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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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.
어머 어머 어머. 소개팅 아니야?
아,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? 이거는 진짜 최초인 것 같은데? 엄청 노력했구나.
어머. 1호 누나 들어가겠습니다.
내가 1호 아니야?
내가 아까 손 먼저 들었잖아.
어? 난 잘 못 보겠어. 푹 빠질까 봐.
조만간 5명 중에 1명 전재산 받겠다. 영자님 전재산 받겠어.